네, 재밌어? 에이구, 에이구, 깨꾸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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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꾸당.
깨꾸당 깨꾸당. 됐어 됐어. 아이고 엉덩이 아파요. 내가 이놈아 거꾸로 쳐맞고 그래 하니까 이놈아 의지럽다 의지러워 이놈아.
팔씨름이 센 삼촌이다, 형이다, 아빠다 뭐 알죠? 이런 식의 논리는요. 어렸을 때 2, 3개월 때 해야 돼요.
조기 교육이 엄청 중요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.
이런 거예요. 얘가 놀다가 아예.
덕배야, 엄마 내일 짐 다 챙겨올게. 2박 3일 동안 할머니, 할아버지 말 잘 듣고 있어. 그렇지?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.
덕배야, 덕배야, 덕배야. 엄마가 너무 불쌍해서 하라고 할 수도 있어, 그치? 그리고 이렇게 붙여놓고 한두 달 지나면은 나중에 뚫었을 때 모르지. <laughs> 안 떨어져. 눈물겹다, 우리.